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 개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나팔을 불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 라는 분명한 선언을 하신 이후에 등장하는 두 이적입니다. 한 여인이 등장하고 또 한 큰 붉은 용이 등장을 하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판타지 영화 같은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는 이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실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왕으로 통치하시는 그 마지막 일곱 나팔이 불려졌을 때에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사탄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것 같아 보이고 왕노릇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늘에서 쫓겨나서 어디에도 있을 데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 주님이 여전히 왕이시며 사탄은 그저 활개를 치고 이기고 이기려고 했을 뿐이다 라는 것을 정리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땅에서 사탄의 무리들이 대단해 보이고 강해 보인다 할지라도 여전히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때나 지금이나 왕으로 다스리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박해받을 때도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의 왕이셨습니다. 사탄이 별의 삼분의 일을 이 땅에 던지는 것 같고 입에서 물을 토해내서 삼켜버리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왕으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는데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고 나서는 그마저도 사탄이 내쫓기고 내쫓겨서 있을 곳이 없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최후 승리의 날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이 땅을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왕으로 다스리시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의 증거를 증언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해산을 앞둔 한 여인처럼 아무 힘도 없는 교회를 마귀 사탄의 입에서 건져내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사탄의 권좌와 사탄의 회가 있어서 그들이 당장이라도 교회를 무너뜨릴 것 같지만 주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보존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며 여전히 주님의 증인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기고 이기려고 하나 끝내 이기지 못하는 사탄을 두려워하기보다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시는 주님을 왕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